안녕하세요, 부남입니다. 야, 이번에 또 라면 신제품이 하나 나왔어요. 자, 글라이드 칼칼라면, 뭐 제목은 뭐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 한데, 야, 한번 맛있게 한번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물 올리고, 자, 물 올리고, 자, 그럼 한번 이제 뜯어서 한번 볼게요. 자, 이 안에 뭐가 있을까? 응? 일단은 스프하고 이렇게 나오는데, 이러는데, 야. 자, 일단, 자, 동그랗고 굵직한 면이에요. 그리고 얘는 채소 플레이크 칼칼라면, 그러니까 건더기 스프. 그 다음에 육수의 내공 해가지고 얘는 또, 야, 액상스프, 액상스프. 야, 그럼 바로 이제 얘를 물 500ml에다가 4분 30초 딱 끓이면 돼요. 아, 참 궁금하다, 궁금해 진짜. 자, 물 끓으면 바로 넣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물이 끓으니까 바로 4분 30초 동안 끓이라 그랬는데 얘는 한 4분, 뭐 그냥 조리법대로 한번 끓여볼게요. 예. 자, 액상스프하고 이 건더기 스프하고 다 같이 동시에 넣어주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4분 30초 끓이라 그랬는데, 야, 내가 이거 라면 진짜 참, 이 라면을 제가 먹으려고 두 달을 기다렸어요. 두 달 동안 기다렸어요. 와, 하도 네이버나 뭐 기타 등등의 미리 한번 상품 받고 리뷰하는 분들 있죠? 올라왔더라고요. 근데 판매는 안 하니까 한참 기다렸어요. 한참. 두 달 동안 기다리다 드디어 출시해가지고 지금 바로 하자마자 구입한 거예요. 궁금하다. 과연 어떤 맛일까? 이게 칼칼라면이니까 뭐 칼칼하겠죠? 자, 그 다음에 건더기 스프. 이 건더기 스프가 어디 보자. 여기 웬일이? 자, 건더기 스프를 한번. 이 건더기는 조금 튼실한 것 같아. 왠지.
일단 이 라면이요, 글라이드에서 판매를 하지만 제조사가 어디냐면 하림에서 만든 거, 하림에서. 야, 이제 그러니까 말 그대로 하림에서 이제 라면에 이제 라면 사업에 뛰어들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하림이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이 닭육수나, 예? 그런 게 많이 남아있지 않을까 싶어서 상당히 궁금해요. 자, 이래가지고 4분 30초 끓이라 그랬는데, 일단 면발은 좀 탱글한 것 같기도 하고, 내가 봤을 때는 뭐 거기 뭐 리뷰 이런 거 보면 막 뭐 탱글하게 나오고 뭐 탱글탱글하다, 뭐 불지 않는다, 뭐 맛있다 막 그러는데 내가 안 먹어봤으니까. 그래서 지금 한번 끓여서 지금 먹어보려고 하고 있어요. 자, 일단 건더기 스프는 상당히 튼실한 것 같아요. 딱 봐도 지금 딱 이 뭐냐, 표고인가? 자, 요렇게, 예? 요렇게. 자, 그리고 뭐 이건 뭐야, 닭고기인가? 아무튼 건더기 스프는 상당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국물 한번 먹어야지. 에휴, 야, 이 참 무슨 맛이라 그러냐. <laughs> 일단 먹고 얘기할게요. 끓는 동안 영양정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양정보. 자, 이 영양정보가 어디 보자. 자, 영양정보가 총 내용량의 134g, 520칼로리예요. 나트륨 1450mg, 탄수화물 79g, 당류 5g, 지방 18g, 트랜스지방 빵, 포화지방 7g, 콜레스테롤 5mg 미만, 그 다음에 단백질이 11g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뭐 냄비에 물 500ml를 담아 끓인 후 뭐 면과 액상스프, 채소 플레이크를 한 번에 같이 넣고 센 불로 4분 30초간 끓여서 드시래요. 그리고 제조 및 소재지는 이렇게 뭐 하림산업 함열식품 해가지고 2공장 전라북도 익산시 함열읍 이렇게 돼 있네요. 육수의 내공 칼칼라면 글라이드. 이야, 신선한 재료와, 예? 전문가의 내공으로 우려낸 육수의 깊은 맛이래. 야, 한번 과연 육수의 깊은 맛이 날지 한번. 그래도 간만에 이, 예? 봉지라면 중에 이 국물이 들어있는, 나 간만에 막 비빔라면 이런 거 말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. 일단.
익은 것 같아. 딱 봐도 익은 것 같아 그냥. 자, 다 끓였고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와, 일단 면이 이래. 면발은 자, 그렇게 탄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. 탄력이 있는 것 같지는 않은데 일단 궁금해서 자, 이제 김치, 자, 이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얼마나 맛있을까. 칼칼라면. 와, 내가 이것 때문에 이 라면 출시에 언제 하나 언제 하나 해가지고 내가 2달 동안 기다렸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. 얼마나 궁금하게 사람을. 자, 어머머머머, 야, 어디로 떨어지냐. 자, 뭐 할게요. 야, 참 무슨 맛이냐 이거. 그냥 나는 무난한 라면 같은데 일단 맛있는 라면 그러는데 그냥 먹을 만한 것 같아. 일단은 쫄깃하고 탱글탱글하다 그랬는데 글쎄요, 면발이 그렇게 쫄깃한 것 같진 않아요. 탱글한 면발은 아니야.
전혀 쫄깃하지가 않은데 그냥 그런데 금방 다 먹었어. 이제 별로 없어요. 이제 몇 개 없네. 내가 너무 빨리 먹는 거 아닌데 그런 거 같진 않은데. 자, 근데 생각보다 빨리 부는 것 같은데요, 얘? 뭐 안 분다고 뭐 잘 불지도 않고 탱글탱글하다 그랬는데 글쎄요, 몰라. 이 끓이는 시간이 지나면 금방 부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이거 먹어봐도 불어요, 금방. 면발이 두꺼워서 탱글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닌 것 같고, 면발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. 솔직하게 딱 깨놓고 얘기해서. 그런데 뭐 먹을만해. 딱 마음에 드는 거는 건더기 스프. 건더기 스프는 진짜 상당히 튼실해요. 여기 뭐 다 안 나왔겠지만 자 보세요. 건더기 스프는 상당히 튼실해요. 일단 식감이나 이런 거 좋아. 이건 좋네. 건더기 스프는 좋네. 근데 면발은 참. 아, 맞다. 금방 분다. 예? 끓이는 시간 제외하고 먹는 시간을 빨리 먹지 않으면 금방 분다. 그거네. 야, 이거 참 닭육수의 맛이라 그래서 뭐 생강도 들어있고 막, 일단 빨리 먹고 이제 총평을 해야죠. 와, 얘가 얼마야? 한 봉에 4개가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현재 지금 글라이드에서 3,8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택배비는 3,000원인데 이 카카오페이를 뭐 해가지고 뭐 하면 택배비가 제외가 돼요.
아, 다 먹었다. 야, 이거 참. <clears throat> 나 두 달을 기대했는데 이거 참. 칼칼하면 글쎄 칼칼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육수의 내공이랬는데 육수가 그닥 좋은 것 같진 않아. 자, 아니 먹어봤는데요. 일단 이래. 이 뭐냐, 면이 솔직히 말해서 면은 별로야. 예. 그 전에 나온 걸로 봤을 때는 뭐 면이 상당히 쫄깃하다, 별로 불지 않는다, 그래서 뭐 맛있게 먹었다, 그런 후기도 있고 그래요. 예? 누가 작성했는지 몰라도 면은 딱 4분 30초 끓이면 끓이고 나서 바로 드셔야 돼. 예. 면이 생각보다 면이 두꺼워서 쫄깃하다는 식감을 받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금방 불어. 그리고 맛은 뭐 약간 이 칼칼한 맛이 좀 매콤한, 맵다. 막 그렇게 맵다. 신라면처럼 맵다. 거기까지는 아니에요. 그거보단 좀 약한데 칼칼한 맛이 나긴 해. 그리고 이 총체적으로 맛을 봤을 때는, 야, 이 닭육수라 그랬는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, 야, 우리 닭게장 있다, 닭게장. 닭게장 엄청 연하게 끓인 닭게장. 그런 맛 같아. 예. 글쎄 뭐 새로 신제품 나왔으니까 뭐 그냥 먹어볼 만은 해요. 먹어볼 만한데 그렇게 맛있게 먹었다라는 건 아니고 그냥 뭐 먹어봤습니다. 예. 그냥 뭐 나름 뭐 그냥 뭐 먹어볼 신제품이니까, 예. 신제품 나왔으니까 한번 먹어봐야지. 예. 그래서 드실 분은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제가 기대를 많이 해서 그런지 몰라도 제가 막 그렇게 기대했던 그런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예. 아, 이상 부담이었고요. 아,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나중에 또 신제품 나오면 바로 한번 먹어보고 솔직하게 올리도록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보내봅시다. 나중에 또 뵐게요.